당에 너무 이쁘겠다. 응. 응. 또 쇼핑하고 집에 가는 길에 잠깐 들렸어요. 이렇게 이쁜데 또 무슨 이쁜 꽃이 왔나? 이렇게 단골 되겠어 이제. 네. 음. 이게 십팔 불이 너무 작다. 음. 네. 마큘라타 별로 막 이제는 축색에서 처박아 놨어. 음. 음, 이쁘다. 카라데야. 음. 바이올렛 special. 이런, 이럴 수가. Special each 사 불. 그냥 지나갈 수가 없지. 음. 왜 special each 사 불? 일단 꽃송이가 많은 게 좋아요. 음. 두 개. 똑같은 색깔이라 그런가? 응? 응? 바이올렛도 special. 응? 이게 이뻐요. 여기 흰 게 이쁜가? 여기 이쁜가? 꽃송이가 바글바글. 여기 없는데. 핑크는 있고. 음. 그냥 갈 수 없잖아. 응? Special이라는데. 응. 장미 베고니아가 응? 왜 세일 다 세일하지? 아, 꾸부리. 일단 오늘은 이쪽으로 돌아, 이쪽으로. 음, 이것도 십오 불이네. 오늘은 special. 이번 주는 다 special인가 보다. 베고니아 십오 불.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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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콜레오스 넘쳐서, 콜레오스가 넘쳐서, 음, 베고니아. 와, 마큘라타도 이게 십구 불밖에 안 하네. 이게 스노우 이건가? 걸렸어. <laughs> 미가 걸었어. 이렇게. 장미 베고니아도 그렇고 오늘 special이네. 오, 좋아, 좋아. 응? 좋아요. 요게 이십오 불 코너는 그냥 그런데 여전히 그냥 특별한 거는 없는데 special이 없는데. 오, 예. 오늘 베고니아가, 아, 베고니아 너무 많이 혼나서 음, 십오 불. 이뻐. 음. 아이, 작년에 이게 막 녹아내려가지고 우습게, 예, 완전히 다 녹아내려서. 오, 이게 뭐야? ten for ten. 음, 그만, 그만, 그만. 에헤, 오늘 또 색이 이쁘고, 여기 레이스 이렇게 이쁜 거 이렇게. 미니 어디 갔지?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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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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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미니 미니 하나 둘. 아이고 찡겼어. 꽃 떨어질라. 누워있는 게 차라리 낫다. 이렇게 이뻐. 헛꽃 헛꽃. 저건 겹꽃. 히히. 좋아 좋아. Special day half sale half. 와, 어떻게 그냥 지나가? 히히히. 좋아요 좋아. 음, 행복한 날. Lucky day. 히히. 일단 들어가기 전에 요거 먼저 손질을 하고 물을 줘야지. 아, 불쌍해. 불쌍해. 이 멋진 걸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놨어. 그래도 말려 숙여서 말렸어. 완전히 무름병은 없어요. 다행히. 그러니까 물 많이 주는 것보다 아예 안 주는 게 나아. 여기서 벌레를 몇 개씩 잡았다고. 이게 다 벌레 먹은 거래. 응? 연두색 애벌레를 몇 개씩 잡았다는데 뭐 있으면은 범인 나오겠지. 다 뚫어먹었네. 또 이런 이파리에 애벌레는 또 처음이라. 아이고, 응. 완전히. 네.
이 벌레가 얼마나 많길래 이렇게 빵꾸났냐? 예.
으흠, 둘째가 못 키우고 갖다 놓은 거 손질해 봐야지. 이 제품을 갖다가 그래도 말라 죽지 않고 왔으니 다행이지. 아니 물로 죽지 않고. 어, 워낙에 물을 안 줘가지고 그나마도 이렇게 살아서 왔어요. 손 좀 봐야지. 허허, 깔끔하게 세수시켰는데 너무 빨개졌겠나? <laughs> 뭐 통풍 잘 되고 이제 이 순이 많으니까 확 피겠죠 이제는.
꽃봉오리 올라왔지만은 반은 죽고 반은 뭐해도 그래도 한 송이라도 피라고 놔두고. 세상에 벌레가 얼마나 많은지 일곱 마리 애벌레 잡았다 하더니 이 속에 혹시 남은 게 있나 봤는데 없어요. 다 잘라버렸어요. 베개도 싫고 벌레 먹은 거 싫고. 에이, 아이고 시원해라. 됐어. 이제 꽃 좀 피워라. 햇빛에다가 오늘 일광욕 좀 시켜야 되겠어. 그냥 아파트라서 요런 요런 햇빛이 없어요. <laughs> 좋아 좋아. 엄마가 잘 키울 거야. <laughs> 대품 사다가 줬더니 세상에. 그래도 살려온 게 다행이지.